왼팔 피면서 백스윙. 그렇죠. 회원님이 chicken wing처럼 보이는 이유와 out-in이 나오는 이유가 좀 흔치 않은 문제점의 케이스긴 하거든요. 골프 재밌으시겠는데요? <laughs> 엄청 재밌게 치시겠는데요? Chicken wing 나오면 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거리 많이 나면 몇 가지 쳐보셨어요? 최고 거리?
200,
200까지도 쳐봤어요? 오, 역시 힘이 좋아 보였어요. 오. 평소 그러면 평균 거리는 어느 정도 돼요?
165?
부족한 거리는 아니다, 그죠? <laughs> 거리는, 그죠? 편하게 치세요. 몸 푼다 생각하시고 계속 치세요. 우와, 런이 엄청 많네요. 캐리를 좀 늘리셔야겠다. 우와, 188 갔어요.
와.
우와, 골프 재밌으시겠는데요? <laughs> 엄청 재밌게 치시겠는데요?
프로님 거 보고 많이 <laughs> 배웠어요.
많이 연구하셨어요?
네.
오, 감사합니다.
다시 시작할 때.
감사합니다. Out-in이
네.
엄청 심하진 않지만 엎어친다라고 표현하잖아요.
아, 네.
이제 엎어치는 스윙이 있고 빼치는 스윙이 있어요.
음,
지금은 빼치는 스윙입니다. 회원님이 chicken wing처럼 보이는 이유와 out-in이 나오는 이유가 이 클럽 패스 보시면 엄청 심하진 않아요. Out-in이 지금 2.4도밖에 안 나왔어요. 심하진 않아요. 지금 샷뿐만 아니라 플러스 2도가 나올 때도 있고 플러스 1도가 나올 때도 있고 인아웃이 나올 때가 많아요. 그죠? 시작이 우측으로 간 볼들이 되게 많아요.
네.
또는 왼쪽으로 출발해도 그냥 왼쪽으로 휘는 볼들이 더 많거든요. 그러니까 out-in이 나올 때는 회원님이 엎어친 게 아니라 치고 나서 빼는 게 좀 강했을 때 out-in이 나오시는 거고, 대부분 인아웃 패턴도 꽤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인아웃 패턴이 나오는데도 chicken wing이 나오는 이유는 잡아당기는 힘을 좀 많이 쓰긴 해요. 좀 아쉬운 거는 오버스윙도 좀 많이 나오고요.
음,
그죠? 회전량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많이 도는 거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 팔꿈치를 굽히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방금 전타임 레슨 회원님한테는 저는 팔꿈치 굽히시라고 했습니다.
어,
어떤 케이스냐면 몸의 회전이 쉽게 잘 나오면요, 팔을 굽힐 필요가 없어요. 이 팔을 굽힌다는 거는 접었다 폈다의 타이밍 싸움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떻게 보면 단점이에요. 근데 굽히시라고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걸 피려고 하면 긴장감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이 긴장감이 들어가면 회전에 방해가 되는데 이 긴장감을 생각 안 하고 그냥 돌면 회전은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회전을 좀 더 해야 되는 사람들은 이걸 굽혀도 된다라고 표현하는 거고, 회원님처럼 회전 잘 되시고 오버스윙이 나오시는 분들은 이걸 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회원님은 피려고 노력할 겁니다. 좀 힘이 들어가더라도. 근데 다행인 거는 손목량은 많지 않습니다. 보통 여성 회원님들은 팔꿈치가 굽는 게 아니라 몸 회전을 적게 하고 손목을 많이 써서 오버스윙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그런 건 좀 힘이 없는 분들을 얘기하는 거고, 회원님이 여성분 치고는 힘이 되게 좋으신 편이에요. 근데 반대로 유연성도 좋으니까 좀 흔치 않은 문제점의 케이스긴 하거든요. 지금처럼 오버스윙을 고치는 건 어떻게 보면 쉽습니다. 팔꿈치만 피면 돼요. 그래서 몸 회전 건드리지 않을 거고요. 골반 많이 도는 거, 고개 도는 거 괜찮아요. 근데 팔꿈치만 좀 필 겁니다. 알겠죠? 그리고 오늘 이제 최고의 문제점 <laughs> chickenwing, 회원님이 고민하시는, 아 이건 진짜 안 고쳐지더라고요 하셨는데, 심한 편은 아닙니다만 팔꿈치를 빼시는 게 아니라 어깨가 빠지는 거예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chickenwing의 종류도 사실 많아요.
어. 어.
보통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 나오는 chickenwing은 몸이 멈춘 상태에서 팔만 잡아당겨서 나오는 게 chickenwing이에요.
아. 네.
이게 거의 90%인데 지금 회원님은 몸이 너무 빨리 열리면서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chickenwing이에요.
음. 아.
이것 또한 흔한 케이스는 아닙니다. <laughs> 지금 특이하게도 백스윙 때도 몸도 잘 도시는데 오버스윙을 팔꿈치로 하고 계신 거, 그리고 치고 나서 몸이 빨리 열리면서 어깨가 좀 많이 열려서 팔꿈치가 뒤로 빠지는 건데, 이것 또한 힘을 쓰는 방식만 바꾸면 고쳐질 거거든요.
<laughs> 음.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할 거는 오히려 몸을 잡을 겁니다.
네. 음.
팔을 잘 써야 되는, 제 영상 중에 골프하세요 채널에서 비거리 레슨 하는 거 보셨나요?
아, 네.
단계별로 레슨 하는 것 중에 1단계가 뭐였냐면 팔을 잘 쓰자였어요. 팔의 움직임이 잘 써져야 되는데, 이 레슨을 하면 보시는 구독자분들하고 회원님들이 엥? 이렇게 다 놀라시거든요.
음.
그 이유가 뭐냐면 다 몸쓰라는 레슨을 많이 받았을 거예요.
음.
왜냐하면 저희는 골프를 처음 시작할 때 다 팔로만 치고 몸을 못 써서 몸쓰라고 레슨을 많이 합니다. 근데 거기에 너무 또 세뇌당해가지고 몸으로만 치려고 많이 해요. 근데 그걸 좀 정확하게 풀이를 하자면 백스윙은 몸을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지금 회원님처럼 몸 많이 도는 거 굉장히 장점이에요. 근데 다운스윙은 몸을 쓰는 게 아니라 팔을 잘 써야 돼요.
음. 아. 어.
팔을 더 많이 쓰기 위해 백스윙 때 몸을 쓴 거지, 백스윙 때 팔로만 들면 가동 범위가 짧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몸을 많이 쓴 건데, 그 다운스윙 때도 몸을 써버리면 또 팔을 못 써서 정작 이 스피드는 못 내는 거예요. 그래서 회원님이 지금 힘이 몸의 힘 전체 힘을 다 쓰시면서 치시니까 스피드 좋은 거 사실인데, 팔로만 가볍게 보내도 이 스피드 유지될 겁니다.
어.
떨어지진 않을 겁니다. 근데 여기서 또 요령이 생기시면, 팔 잘 쓰는 요령이 생기시면 전 더 빨라지고 더 멀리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지금 회원님이 생각하실 게 두 가지입니다. 백스윙 할 때 이 왼쪽 팔꿈치가 너무 굽으면 안 되고, 다 똑같이 하시는데 어드레스 때 펴져 있죠? 백스윙 때 펴져 있고 top에서도 펴져 있으려고 노력 많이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칠 때는 처음에 저희가 발목을 몇 개 쳐볼 겁니다.
네. 음.
칠 때는 회원님 느낌에 팔로만 공을 쳐야지 라고 생각해주세요.
음.
피니쉬도 안 해도 되고요.
네.
오른발도 안 떼도 되고요.
음.
몸을 최대한 중앙을 보고 있을 겁니다.
음.
정면이 12시라고 하면 12시를 본 상태로 팔로만, 요로 팔로만 요렇게 치고 멈출 거예요.
음.
그래서 이 몸의 회전을 최대한 막을 겁니다. 그래서 이 팔만 지나가서 굽어도 됩니다.
음.
chickenwing 나오면 굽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제가 흉내를 좀 내자면 이게 치킨이고요. 제가 전에 보여드린 이거는 그냥 팔을 잘 쓴 스윙인 겁니다. 알겠죠? 이게 팔로만 이렇게 치고 일단 그거 먼저 생각해서 한 5개 칠 거예요.
뭐야?
지금은 팔로 치는 거 생각 안 해도 되고요. 그거 먼저 백스윙 먼저 하고 나서 다리 보고 또 연습하는 거 할 거거든요.
아, 네. 네.
오. 지금은 연습 몇 번 정도 하세요? 일주일에? 많이 못 하시죠?
아, 일을 하는데 점심시간에는 되도록이면 매일 가려고 해요.
아, 일 하시는구나. 일도 하시고, 오, 대단하신데요?
네.
점심시간마다. 와, 충분합니다. 충분합니다.
<laughs> 그래도 굽어지네.
그죠? 신경 쓴다고 써도 굽어지죠?
네. 어.
근데 양이 점점 펴지고 있긴 해요.
음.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그래도 차이가 나죠? 그죠?
아, 네.
하세요! 빡! 이렇게 바뀌면 너무 좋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아. <laughs> 아.
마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지금처럼 스물스물 펴질 거예요. 그래서 지금 클럽이 저는 드라이버 기준으로 지면과 평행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지금도 보면 뭐 엄청 많이 넘어간 건 아닌데 그래도 평행에 따지면 살짝 넘어간 거고, 근데 이것도 회원님이 사실 가능한 건 손목량이 좋아서 그래요.
음. 음.
손목을 조금만 많이 썼으면 회원님 많이 넘어가셨을 거예요.
아.
근데 손목을 너무 좋게 쓰고 계셔서, 잘하고 계셔서 많이 안 넘어가는 거지만 더 일관성을 주기 위해 제가 팔꿈치 피시라고 했던 거니까, 회원님은 이 크기를 떠나서 정타율, 회원님이 접었다 폈다 이러면요, 예를 들어서 이 팔꿈치를 접었다가 좀 일찍 펴버리면 뒷땅을 칠 수도 있는 거고요.
아.
이게 안 펴지고 그대로 굽힌 상태로 쳐버리면 탑볼을 칠 수도 있는 거예요. 당연히 이 관절을 하나라도 더 써서 접었다가 딱 피는 타이밍에 공이 맞으면 더 멀리 가는 것도 사실입니다. 근데 회원님은 거리를 더 늘리는 게 목표라기보다는 좀 더 일정하게 치시는 게 목표로 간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려면 피는 게 맞습니다. 알겠죠? 와, 힘 진짜 좋으시다. <laughs> 집중을 어디서 하셔야 되냐면 이 구간에서 팔꿈치 피려고 집중 엄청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시작 때, 그쵸? 근데 top에서 회원님도 모르게 이렇게 굽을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당연한 건데 제가 좀 원하는 포인트는요, 여기서부터 집중해야 돼요.
아.
여기까지는 사실 잘 안 굽어요.
음.
여기서부터 굽는데 여기서부터 집중을 안 하시고 잘 되는 구간에서 좀 집중하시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 아, 네.
그래서 여기서 한 명치 높이 하프 스윙 크기에서 백스윙 top 갈 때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어.
알겠죠?
아, 네.
명치 하프 스윙 구간에서 백스윙 top 구간에서는 팔을 많이 쓰시거든요. 근데 지금 이때도 몸이 잘 돌아요.
음.
그러니까 장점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니까 지금 단점들이 소수, 극소수로 조금씩 있는데 요거만 손보면 되게 좋아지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구간을 하프 스윙에서 백스윙 top 구간에 집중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네.
알겠죠?
네.
그럼 이제 점심시간에 연습하시면서 유튜브 보면서 연구를 하시는 거군요. 근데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너무 잘 치시네요. 자, 지금 같은 볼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아, 네, 네.
그쵸? 이런 볼 많이 나오시죠? 이게 딱 지금 회원님이 카톡으로 고민 말씀해 주신 거랑 똑같아요.
아,
그러니까 훅도 맞습니다. out-in도 나왔고 훅이 났는데 결과 보시면 이거는 훅이라는 말보다는 pull ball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클럽 패스라는 게 있고 페이스 앵글이라는 게 있잖아요. 뭐 헤드가 닫혔니 열렸니, 뭐 채가 인아웃이니 out-in이니 이런 얘기인데, out-in in-out 있죠. 클럽 패스, 걔네가 공을 회전시키는 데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훅이랑 슬라이스는 출발 방향을 말하는 게 아니라 휘는 방향을 말하는 건데, 지금처럼 out-in이 나오면 사실 우측으로 휘어야 됩니다. 페이드가 나야 돼요. 뭐 페이드 슬라이스가 나야 돼요. 근데 out-in이 나왔는데 공이 왼쪽으로 갔죠. 훅이 났다라고 표현하시는데 이건 훅이 아니라 페이스 앵글 때문에 닫혀 맞아서 왼쪽 출발, pull ball이라고 합니다.
아,
이건 심한 pull ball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회원님이 고민을, 이 문제점을 잘 아셔야 이거 문제점 해결이 가능해지잖아요. 지금 문제점은 회원님은 헤드가 많이 닫히는 게 문제점입니다. 그 이유도 아까 전에 설명드린 것처럼 몸이 좀 빨리 빠지다 보니까, 힘도 좋으신데 몸이 빨리 빠지다 보니까 공이 왼쪽 출발이 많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몸을 막으면 공이 왼쪽 출발을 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래서 이 동작을 좀 훈련할 때 요거 개선 많이 될 거예요. 자, 이제부터 좀 팔 쓰는 걸 훈련을 해볼 건데, 발을 그 상태 중앙으로 모아주세요.
상태?
중앙. 그렇죠. 이 상태로 하프 스윙 할 건데요. 하프 스윙 때 당연히 몸이 써지겠지만 회원님 생각에는 진짜 팔로만 칠 거예요. 되게 어색하죠?
<laughs> 네.
왜냐하면 회원님은 팔로 치시는 요령은 없어요.
음,
장점과 단점이 있다라고 따지면 회원님의 장점은 몸 쓰는 거지 단점은 팔을 못 쓰는 겁니다. 이렇게 쳐서 100m를 넘길 수 있으면 팔을 이제 좀 잘 쓰시네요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도 사실 엄청 답답하셨을 텐데 77 가긴 했어요. 다시 어드레스 서볼까요? 원래 어드레스. 지금 보시면 공위치가 정면 카메라로 봤을 때 이게 좀 일자죠.
아,
되게 안쪽이죠. 바로 아 하셨죠.
아, 네, 네.
그죠? 모르셨죠? 가끔 체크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지금처럼 왼발, 저는 어떻게 알려드리냐면 공에다가 발목 서서 왼발 놔두고 오른발만 딱 벌리면 드라이브 공위치다 라고 설명하거든요. 근데 회원님 요 정도에 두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두는데 사실 공이 왼쪽으로 가는 거면 닫힘이 진짜 심한 거예요. 원래 공위치가 안쪽으로 올수록 헤드가 열려 맞아야 되거든요.
아,
근데 지금 닫힘이 나오시는데 공위치까지 안쪽에 둔 상태로 닫힘이 나오셨던 거면 좀 큰 문제점이긴 합니다.
아,
그거 꼭 고치고 가셔야겠네요.
네.
빈스윙 한번 해볼까요, 저희? 발로만.
슉. 지금처럼 손목이요, 끝에서 이렇게 제껴지면 안 돼요.
아.
돌아가야 돼요. 치고 나서 멈춰 보시죠.
네.
제가 잡아드릴게요. 휘둘러 보세요. 이때 지금처럼 여기 되게 제껴졌죠?
아, 손목. 아, 네네.
그죠? 이게 아니라 채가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네.
이렇게 돼야 돼요.
아.
팔뚝과 팔뚝이 이렇게 교차돼야 되는데 회원님은 클럽을 이렇게 돌려주질, 헤드를 보내주질 못하고 이렇게 제꼈던 거예요.
아. 음. 아, 네.
저희가 손목이 되게 자유롭게 움직이잖아요. 이렇게도 손목 쓸 수 있지만 이렇게도 쓸 수 있어요. 그죠? 뭐 로테이션이라고 합니다. 릴리즈 로테이션이라고 하는데 제가 좀 집중하는 건 팔뚝이에요. 이 전완근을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클럽이 잘 돌아갑니다. 손목을 쓰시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많이 쓰시더라고요.
아.
손목이 이 움직임이 편하진 않아요. 근데 오른손은 관절은 안으로 굽는 게 편하지 바깥으로 굽는 건 어렵잖아요. 왼쪽 손목으로 쳐서 이런 동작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회원님이 오른손을 많이 쓰시니까 관절이 이렇게 제껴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치고 나서 모양이 나올 때마다 지금 다 이렇게 되고 있어요.
음.
좀 과하게 표현하자면 제가 원하는 거 이렇게 돌아가는 건데, 그래서 팔꿈치가 굽어도 된다고 했던 것처럼 이렇게 옆으로 돌려주세요.
아. 네. 네.
쑥 돌려주세요. 그러면 손목이 이렇게 돼 있을 거거든요.
네.
굽어도 됩니다. 알겠죠? 그래서 왼팔뚝을 돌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돌려주는 게 잘 되잖아요. 그럼 공이 왼쪽으로 갈 거예요. 저 왼쪽 가는 거 고민인데 더 왼쪽 가면 안 되지 않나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는데, 왼손으로 돌리는 거랑 오른손으로 풀어서 헤드 닫는 거랑 완전 다른 개념이고요. 회원님이 오른손 못 쓰고 자꾸 왼손 써서 그걸 예쁘게 돌릴 줄 아시면 오히려 공이 드로우가 나면서 예쁘게 가지 출발부터 왼쪽으로 확 가는 볼은 안 나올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이지만 지금은 뭐 하프스윙이긴 하지만 가끔 out-in이 살짝 나와요. 그쵸? 드로우를 치셔야 될 거예요. 드로우를 치시는 스타일로 계속 치고 계셨어서 드로우를 좀 추천드리는데, 클럽 패스가 플러스가 나와야 됩니다. 그게 인아웃입니다. 근데 플러스가 나오려면요, 뭐 다운스윙이 안으로 내려와야 되고 팔로우가 바깥으로 던져줘야 되고 이런 얘기 많잖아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공을요, 우측 벙커 두 개 있죠.
네.
어떤 벙커가 돼도 좋으니까 저 우측 벙커로 공을 출발시키려고만 생각해 볼게요.
어이구. 어이구, 저로.
또 왼쪽 같죠, 그죠?
네.
자, 제가 팁을 하나 드리면 저 우측 벙커로 보내려면요, 왼손으로 이렇게 공을 치려고 하셔야 될 거예요. 제가 아까 돌리는 것도 왼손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회원님 컨트롤을 왼팔에 의존을 좀 해줘야 돼요.
네.
너무 오른팔을 많이 쓰시는 편이거든요.
음.
그래서 왼팔로 내려와서 왼팔로 돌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공 우측으로 보내는 것도 쉽고 예쁜 로테이션, 제가 아까 제껴지는 게 아니라 돌아가는 거예요 라고 얘기했잖아요.
아.
그것도 잘 될 겁니다. 알겠죠? 왼손을 잘 써야 됩니다.
오, 나이스. 지금도 왼쪽 출발. 왼팔 피면서 백스윙. 왼팔 피면서 백스윙. 그렇죠. 지금 우측 출발했어요. 오, 페이스 5도나 열렸습니다.
오.
지금 보면 공 너무 우측 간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out-in이 나와서 그런 거긴 해요. 근데 계속 우측 치는 거 연습하시면요, 페이스 앵글도 열리고 인아웃도 자연스럽게 나올 거예요. 회원님이 엎어 치시는 스타일, 몸을 막 엎어서 쓰는 게 아니라 빼서 쓰는 스타일이셔서 안 나오실 거란 말이죠. out-in은 심하게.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과감하게 해주세요.
네.
다시 좀 정리를 하자면 왼팔 힘줘서 백스윙하고 왼팔로 치시면 됩니다.
네. 아.
알겠죠?
<laughs> 네.
<laughs> 쉽죠? 오, 지금도 우측 갔을 것 같습니다. 지금처럼 페이스 앵글이 조금이라도 열리기.
네.
이렇게 연습을 좀 해보세요. 왼팔 피면서 백스윙. 그렇죠.